어떡해, 못하겠어. 몸이 안 움직여. 귀여워.
나 또 양궁땡이네.
언니 그럼 뒤돌아
여기서 헤어날 수 없어.
귀여워. 꽃. 다들 예쁜 포즈를 이렇게 했는데.
다 같이 오늘 비밀정원 포즈 하나 해요.
아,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나의 비밀정원.
예. 역시 우리는 이 포즈가 제일 좋아.
맞아요.
되게 표정 관리를 딱 멋있게 했는데 내가 머리띠한 걸 생각 못했어. <laughs> 표정 멋있게 딱 했는데 토끼.
자, 네, 토끼 지금 홍수나기 전에 제가
토끼 토끼.
네.
벗을게요.
네.
네네네.
<laughs> 오, 시원하겠다.
좋다. 예쁘다.
아유.
자, 그러면 머리띠를 한번 벗어보고.
네.
자, 늘 우리에게 정말 과분한 사랑을 주는 우리 미라클들한테 또 이런 시간을 조금 보답하기 위해서 준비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땠어요? 늘 눈에만 담아가니까 이렇게 사진을 같이 이렇게 찍으면 너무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타임을 부탁드렸습니다.
이대로 끝내기는 또 너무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한 명씩 소감을 아린이부터 얘기할까요?
네. 네, 이제 진짜 마지막 곡만 남았으니까요.
네네.
네.
아이고, 네, 오늘도 이제 두 번째 콘서트가 끝났는데요. 첫 번째 이어서 두 번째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항상 저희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나머지도 남았으니까 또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린 무려 두 번째 밤을 같이 한 사이라고요.
맞아요.
얼마나 핫해 핫해.
핫해 핫해.
어머나 핫해라.
진짜 너무너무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같이 함께 해준 우리 미라클들 너무너무 고맙고 또 많이 사랑하고요. 또 아직 미니 콘서트 좀 많이 남았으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괜찮아요. 놀라지 말아요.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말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고칠 수 있어요?
고쳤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자, 벌써 마지막이니까 너무너무 슬프고 아쉽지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할게요. 그러니까 우리 미라클들도 마지막까지 행복하고 즐기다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진짜로 오늘이 두 번째 밤인데 밤하늘에 저희가 벌써 추억 하나를 또 넣었잖아요. 그게 밤이라는 표현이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저희는 꿈을 이룬 거잖아요. 근데 밤에는 또 꿈을 꾸잖아요.
그럼.
그래서 이 공간에 오면은 또 다른 꿈을 꾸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는.
멘트
아, 밤마다 가사 쓰나 봐요.
장난 아니야.
아주 끝내주는데
요즘에 네, 가사 열심히 도전해보고 있고요. 이렇게 새로운 꿈을 꾸는 기분인데 이렇게 황홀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게 우리 미라클이어서 저는 더 감동이고 우리 기저귀들과 말 발음 이상하지만 <laughs> 울지 마요.
잠시만요, 이상해요.
울지 마요.
이상했어요.
울지 마. 기저귀 울지 마. <laughs> 기저귀들 울지 마요.
기저귀.
네, 이렇게 기저귀들과 함께 또 많은 밤하늘에 저희의 추억을 하나 박아 넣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 또 우리 오늘 같이 꿨던 이 꿈 잊지 말고 다음 꿈도 또 다 같이 기대해요, 여러분.
귀엽다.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오, 네, 이렇게 두 번째 미니 콘서트가 이제 거의 끝이 나가는데 오늘 시크릿 스테이지를 준비하면서 진짜 미라클 생각 너무 많이 했거든요. 미라클이 진짜 좋아했으면 좋겠다. 미라클이 듣고 싶어 했던 노래를 뭔가 해주면 미라클이 어떤 눈빛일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노래하면서 이제 미라클의 눈빛을 봤는데 너무 sweet해서 저 진짜 쓰러질 뻔했거든요.
Sweet해.
진짜 미라클 너무 노래할 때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멋진 노래 들려드릴게요. 네, 화이팅!
네. <laughs> 와. <laughs> 저는 이제 앞에서 멤버들이 너무 예쁜 말들을 많이 해줘서 저도 같은 마음이고, 사실 제가 이제 오늘 시크릿 스테이지를 제 효정 언니가 했잖아요. 저는 이제 리허설 때 우리 미라클 제일 앞쪽에 계신 분들이 계신 곳에 딱 앉아서 봤어요. 정가운데 제일 좋은 자리. <laughs> 처음으로 봤거든요. 봤는데 되게 뭔가 벅차더라고요. 뭔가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이런 뭔가 미라클들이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겠구나라는 거를 느껴봐서 진짜 그 마음을 느껴본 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조금 더 깊이 박혔던 것 같고, 앞으로 제가 말을 잘 못해요. 여러분들 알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귀여워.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무대 보여드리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더 좋은 무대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라클. 사랑해요. 사랑해요.
정말 뒷차례가 되면 이런 느낌이구나.
네, 저번 주에 우리가 그랬다고요.
<laughs> 네.
근데 저는 오늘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정말. 오늘 두 번째잖아요. 근데 첫 번째랑은 또 다르게 두 번째는 조금 더 뭐랄까요. 조금 더 진득하면서도 조금 새로운 것 같기도 하면서 하지만 또 새로운 것 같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면서 되게 복잡. 그래요, 그래요. 짜증내지 않으셔도 돼요. 저도 지금 충분히 헷갈리니까. <laughs> 근데 그런 날이어서 되게 약간 싱숭생숭한 거예요. 근데 오늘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공연을 보러 오신다고 했는데 제가 아직 못 찾았거든요. 그래서 더 싱숭생숭해요 지금.
아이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요호.
있어요?
아유.
아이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무대를 <laughs> 어디 있지? 난 근데 사실 못 봤다.
봤어.
나도. 아, 그래요. 저기 있어요. 엄마 아빠가 봤는데 어쨌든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보러 와주셔서 그런지 더 싱숭생숭했는데 미라클 얼굴 보니까 더 싱숭생숭해져 버려가지고 무대를 할 때마다 되게 설레고 두근거리는 마음이 주체가 안 되는데 오늘 그게 최고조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 두 번째 다 그랬는데 세 번째 때는 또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오늘 무대도 약간 좀 이렇게 새롭고 신비로운 느낌을 담아서 가슴속에 묻어두고 세 번째 무대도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또 보러 와주는 우리 엄마 아빠도 너무 고마웠고 우리 미라클도 또 이렇게 예쁘게 보러 와주셔서 제가 예쁜 사랑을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역시 마지막은
최고 부담스러워요.
최고로 부담스럽지만 진짜 늘 하고 싶었는데 막상 무대에 서면 잊어버려서 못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항상 제가 미라클이랑 틱틱대고 장난을 많이 치잖아요. 그래서 사실 애정 표현을 하는 것도 나 부끄럽고 쑥스럽고 그래서 항상 감사하다는 말도 표현도 제대로 못하고 그래서 항상 아쉬웠는데 저번 주에도 정말 미라클이 있었기에 정말 좋은 일이 있었잖아요. 그 일이 정말 미라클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미라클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있는 거죠.
아유.
그렇기 때문에 꼭 저희가 보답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좋은 무대를 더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해서 보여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앞으로 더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미라클 사랑합니다.
야하. 그러면 우리 오늘 이후로부터 좋아해, 사랑해 이런 단어들을 좀 많이 할까 봐요. 이게 할 수 있을 때 많이 해둬야 돼.
좋아요. 많이 많이 좋아해.
미라클 너무 좋아해. 이렇게 맨날 표현을 해줘야지 또 섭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미라클도 우리한테 사랑해, 좋아해, 쑥스러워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오마이걸도 조금 낯간지러워도 사랑해, 좋아해 많이 표현해주기. 알겠죠?
사랑해.
네. 사랑해.
다 같이 외치고 갈까요?
하나, 둘, 셋, 사랑해요! 앞으로 진짜 매일매일 이 말 할까봐 우리.
아, 잘한다.
그러면 이렇게 분위기가 한껏 달아올랐으니까 우리 이번에 활동하고 있는 곡 간절히 이제 바라면 또 이루어진다는 그런 희망찬 곡 있죠?
네.
뭔지 아시죠? 네. 어떤 곡인지 난 잘 모르겠는데 무슨 곡이지? 무슨 곡이죠?
다시 한 번 더 크게 얘기해 주세요.
맞아요. 더
처음에 마이크 들고 있는 줄 알았어요.
와우.
다 같이 해볼까요?
셋, 넷!